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창세기 27장 21절로 26절 말씀입니다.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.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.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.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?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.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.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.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. 아멘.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우리에게는 감각이 있습니다. 눈으로, 코로, 귀로, 손으로, 또 이 혀로. 이걸 우리는 오감이라고 하죠. 그 중에 이삭은 시력이 먼저 떨어졌습니다. 만지는 것도 냄새 맡는 것도 조금은 다 무뎌진 모습이 오늘 보이고 있어요. 그래도 음성을 듣고서 야곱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청각도 살아있고 별미를 맛있게 먹는 미각도 살아있네요. 오늘 저는 이 금요일 우리 귀한 가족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감각을 가지고 온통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더욱더 같이 찾고 누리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에 아주 번외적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저 하늘의 뭇별을 봐라. 네 자손을 이와 같이 만들어주리라 라고 약속하실 때 사막은 캄캄하잖아요. 밤에. 뭐 다른 도시의 불빛이 전혀 없으니까요. 캄캄한데 이 지평선과 이 하늘이 맞닿아 있는 그 모든 것을 꽉 채운 별들 상상되세요? 사람들이 정월 초하루가 되면 저 그 수평선 끝에서 올라오는 해돋이 보려고 그걸 보면서 막 놀라지요. 해돋이만 멋있나요? 저녁에 해가 지는 석양도 그 색상은 너무너무 근사해요. 나무들이 울창한 숲을 걷다 보면 이렇게 올려다만 봐도 야, 정말 장관이다 라는 걸 느끼지요. 우리의 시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을 보며 그 아름다움에 놀랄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. 또 청각은 어떠한가요? 아침에 일어나면 새소리가 들리시나요? 빵빵 여기저기서 틀어놓은 음악 소리, 에이, 좋아요. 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주셨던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진짜 민감한 사람은 바삭바삭 그 바스락 소리에서도 감동을 받고요. 또 누군가가 지나가는데 흥얼흥얼거리는 찬양 소리, 마음이 평안해지죠.
저는 새소리 좋아하는 편입니다. 우리 가족들에게는 어떤 청각이 열려 있으실까요? 미각. 아이들이 엄마 젖을 먹다가 이유식을 먹고 그러면서 조금씩 더 주시는 그 음식들 하나하나 맛볼 때 눈 커지는 거 보셨죠? 아, 이런 맛이 없다 그러면서 막 맛있게 먹을 때 그걸 준 부모님은 너무 행복해 하세요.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쓴맛, 단맛, 신맛, 짭조름한 맛, 별의별 맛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. 먹을 때마다, 뭔가를 드실 때마다 내가 내 입맛이 아니요, 이 맛이 저 맛 같고 저 맛이 이 맛 같아요, 이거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요렇게 요런 걸 만들어 주셨어요? 어떻게 이런 걸 발견해서 이런 거 우리가 만들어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? 하시면서 그 뭘 드시든지 그 미각을 통하여서 그 풍미 속에, 그리고 또 어떤 음식은 나의 추억 속으로 가게 하잖아요. 이걸 먹는 순간 내가 그때 그 시절로 그 자리로 돌아가요. 그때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, 수련회 가서 함께 먹었던 그 어구적 어구적 먹었던 그 수박에 <laughs> 육즙. 전 기억이 나요. 이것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우리의 오감이 되기를 소망하게 됐어요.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, 후각 뭐가 있을까요? 국화꽃 이 한 다발만 이렇게 거실에 갖다 놔도요, 지문을 딱 여는 순간 그 꽃내음이 우리를 너무 시원하게 해요. 상쾌하게 해요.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. 저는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나에게 주신 이 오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근사하심과 아름다우심을 마음껏 누리고 만끽하시기를 소망해요. 하나님 얼마나 아름다우세요. 그치요? 모든 감각이 아름다우세요. 누군가는 그 소리를 듣고 음악을 만들고, 누군가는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조각상을 만들기도 하죠. 우리 주님, 하나님, 저희는 하나님을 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는 그 고백을 하는 이 감각이 살아있는 저 되길 원합니다. 2023년도가요. 축복합니다. 자, 이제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 어떤 축복을 하나요? 다음 주 월요일 함께 나누지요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오감을 주셔서 여호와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느끼게 해주셨어요. 아버지, 무뎌지지 않게 해주세요. 짓눌려 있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은 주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드높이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, 한 해가 될 수 있도록, 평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